오육부 친구들 안녕. 구월 이십팔일 화요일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팔십삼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이해해요 부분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살기를 바라시기에 남의 물건을 훔치는 도둑질은 나쁜 일입니다. 하나님은 이웃의 물건을 훔쳤다면 반드시 갚으라고 말하셨습니다. 소나 양을 없애고 증거를 없애려고 팔아버렸다면 그냥 가지고 있을 때보다 더 많이 갚아야 합니다. 몇 배로 갚아야 하기에 갚을 돈이 부족하다면 종이 되어서라도 그것을 갚게 하셨습니다. 실수로 해를 입혔다면 해를 입은 사람을 위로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으로 물어주게 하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웃에게 해를 입혔을 때 진심으로 미안해야 합니다. 오늘 전사님이 이 진짜 카메라가 이제 고장이 난 것 같아요. 지난번에 자전거 타고 전사님이 이거 떨어뜨렸었잖아요. 근데 오늘 한번 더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음, 고장난 것 같은데 오육부 카메라가 부서에 있어서 전사님이 부득이하게 이렇게 찍었는데 화면이 잘 고르지 않게 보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야 될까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훔친 것, 그리고 훔친 것을 또 갚게 하고, 그리고 또 가축을, 또 가축이, 자신의 가축이 다른 사람의 농산물을 먹었을 때 또 그것을 갚게 하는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적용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요. 우리는 어, 살아가다 보면 우리 자신만을 좀 생각하면서 많이 살아갑니다. 전도사님도 마찬가지로 어, 전도사님 위주로 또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는 그것보다 다른 사람의 것을 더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싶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훔치는 것을 하지 않겠죠. 다른 사람의 물건과 다른 사람의 것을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전도사님도 설교 시간 계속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소중히 여기라고 말씀해 주셨죠. 우리 혼자 살아가는 사회가 아닌 만큼 다른 사람의 물건을 더 소중히 여기고, 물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입혔다면 우리는 진심으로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했던 잘못보다 더 많은 것을 뉘우쳐야 합니다. 오늘 삶 속에서 이러한 부분을 같이 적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마음도 소중하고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물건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성숙하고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어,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물건과 다른 사람의 것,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까지도 소중히 여기고 다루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강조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또다시 한번 느낍니다. 하나님, 우리 오이프 공동체 가운데 특별히 함께해 주셔서 다른 사람과 함께 더불어가는 귀한 삶을 우리가 그것을 매일매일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오늘 더 듬뿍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힘차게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는 좀 더 깨끗한 화면에서 인사드릴 것을 또 약속하면서 우리 목요일날 열 시에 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